안녕하세요. 한강티비입니다. 전 주말에 여러분들에게 좋은 종목을 발굴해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늘 종목은 바로 CJ ENM입니다. 그럼 CJ ENM을 왜 사야 되는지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도록 할게요. 여러분은 혹시 코로나 시국에 영화관에 가신 적이 있으신가요? 일단 참고로 저는 간 적이 없습니다. 영화를 정말 좋아하는 저지만 지금으로선 위험 부담이 크기 때문에 아직 못 가고 있는데요. CJ ENM은 CJ CGV와 더불어서 극장과 관련 수혜주로도 꼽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TV로도 많이 송출되고 있는 방송 광고도 많이 가져가고 있는 CJ ENM인데요. 지금 실적은 이제 상반기 안 좋은 실적까지 반영된 주가라고 보고 있습니다. 다만 코로나 시국이 언제까지나 갈 것이라 예상하지 않기 때문에 저는 경기가 회복하고 점점 더 CJ ENM 주가가 상승할 것이라고 믿고 저는 오늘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추가로 CJ ENM 2분기 영업이익은 547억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2분기에서 지금 영업이익이 줄긴 했지만 어쨌든 간에 수익을 창출하고 있다. 그리고 이렇게 코로나 시국에 안 좋은 부분이 반영됐는데도 어쨌든 선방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상치에 부합하는 실적이기 때문에 CNM의 주가는 지금으로선 어떻게 되는지 한번 바로 확인해 볼까요? 먼저 CJ ENM 일봉 차트입니다. 원래 작년까지는 이제 24만 7천원까지 찍었던 주가였는데 작년 연말까지 17만 7천원까지 또 하락을 했습니다. 거기서 추가로 3월달에 8만 900원까지 하락을 했고요. 지금 가격은 정말 많이 싼 가격입니다. 일단 12만 600원에 종가로 마감을 했는데요. 일봉으로 보시면 지금으로선 21선과 61선이 다시 기지개를 피고 있는 모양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봉을 확인해 볼게요. 주봉으로도 장기로 이평선이 하락을 했다가 지금은 21선과 5일선을 회복하고 지금 안착했습니다. 다음 이제 61선을 터치하기 위해서 올라가고 있는 흐름인데요. 그 가격은 14만 4천원 정도 보시면 됩니다. 월봉으로도 볼게요. 월봉으로는 지금 이제 5일선을 타고 올라가고 있는 흐름인데요. 지금으로선 매물대가 15만 5천원 정도까지는 있지만 그 중간 매물대가 비어 있습니다. 그래서 13만원, 14만원대까지 올라간다면 분명히 추가적인 상승이 쉽게 나올 것이라 예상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거래량을 보더라도 이렇게 지금 거래량이 최근에 많이 보이고 있는 부분 보이고 있으신가요? 최근 한 달 내에 수급을 확인해 볼게요. 기관은 팔고 있고 외국인은 매수하고 있습니다. 지금으로서 나쁘지 않은 흐름이고요. 신용잔고도 확인해 볼게요. 신용잔고는 거의 없는 부분입니다. 0.75% 되고 있고요. 그리고 기본적 분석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CJ ENM은 총 시가총액이 2조 6천억 정도 되고 있고요. 외국인 지분율은 19.20%입니다. 그리고 PBR은 0.8, 그리고 PER은 8.27입니다.
손익계산서를 보더라도 매출액은 꾸준히 증가하고 있고 영업의 수익도 충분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코로나 시국에도 어쨌든 수익을 창출하고 있는데 중요한 부분은 이 부분이 이제 선반영되어 있기 때문에 하반기에는 더 좋아질 것이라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일봉상 제가 지켜보는 관점은 지금 이렇게 갭으로 120일선을 돌파했습니다. 그 다음에 충분히 안착하고 있는 흐름인데요. 여기서 재차 12만 2천원 정도의 전고점을 깨게 된다면 충분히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큽니다. 그래서 저는 CJ ENM을 하반기 12월까지 갖고 갈 생각입니다. 일단 다음 주부터 한 주 한 주 살 생각이고요. 이거는 추천 종목이 아니라 그냥 분석 영상이기 때문에 투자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CJ ENM의 시장 점유율을 보더라도 주요 MPP 시청 점유율을 47.9%, 한국 영화 46.7%, 전체 영화는 27.3%, 모든 영화 관련된 콘텐츠가 또 CJ ENM에 많이 엮여 있습니다. 지금 영화 산업이 안 좋은 거 알고 계시죠? 이렇게 계속 안 좋을 수는 없습니다. 분명히 코로나가 진정되고 영화 산업이 회복될 때 올라갈 주식은 어떤 걸까요? 바로 CJ ENM입니다. 영화 관련 주식이니까 마지막 멘트는 영화를 얘기하고 끝내도록 할게요. 일단 최근에 개봉한 반도는 지금 관람객 평점이 <laughs> 좋지 않습니다. 네, 2.4점, 핵노잼, 꿀노잼, 아주 <laughs> 분노의 좀비로 이름을 바꾸사고 말씀하신 것도 있고, 네, 억지 감동도 있나봐요. 저는 개인적으로 네, 지금 이런 후기를 보니까 절대 보지 말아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일단 반도에 대해서 기대가 컸는데 부산행이 그런 후속작으로 안 좋게 평가가 나오고 있는 흐름 너무 안타깝습니다. 그럼 여기서 전 이만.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알람도 부탁드릴게요. 안녕.
자는 건가요? 네, 자는 게 맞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해요. 안녕.